네, 선생님, 교실 체육 알아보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stacking을 할 수 있는 게임을 알아보고 있습니다. 어, 책상 이렇게 두 개 붙이고요. 어, 플립컵 운동 챌린지라고 해서 요걸 약간 한 일 센티미터, 일 점 오 센티미터 내놓은 다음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튕겨서 이게 바로 설 때까지, 예, 떨어져도 안 되고 하여튼 이렇게 바로 설 때까지 계속 튕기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일 대일로 배틀 붙는 거고요. 한 번 붙은 친구는 붙지 않는 거고. 그래서 이긴 친구가 여기 앞에 와서 공기나 바둑돌이나 백업이나 선생님이 준비해 놓은 걸 하나 획득할 수 있는데 그냥 획득하지 못하고 이긴 친구가 와서 어, 스쿼트를 다섯 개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의 팁은 이긴 친구 아이들이 운동을 하는 거예요. 그럼 아이들이 운동을 좀 덜 지루하게 이걸 획득하기 위해서 지루하지 않게 이걸 운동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다섯 개 한 친구는 획득하고 가서 주머니에 넣고 또 다른 친구, 새로운 친구 만나서 또 게임을 계속 이어가요. 그래서 정해진 시간 동안 이 공기나 바둑돌을 가장 많이 획득한 친구, 그 친구들을 칭찬해주는 게임이에요. 그래서 어, 이게 아마 두 번째 활동이 될 겁니다. 카페 활용한 게임 중에서. 자, 이제 선생님들 한번 해볼게요. 두 개씩 붙어서, 그러니까 진, 진 사람은 진 사람끼리 만나서 게임을 또 이어가면 돼요. 네, 준비. 자, 이게 어, 협동성과 관련이 있는데 안 끝나면 너무 오랫동안 하게 됩니다.
먼저 쏜 사람 이기는 거야?
그래서 한 예를 들어서 한 일 분 이상 서로 안 끝난다. 그럼 서로 인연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어, 새로운 사람 만나세요. <laughs> 계속 안 되는데 도대체 이게 되는 거예요? 막 이럴 수 있으니까 일 분 이상 안 되면 서로 인연이 안 돼서 안 되는 거야. 자, 새로운 친구 만나서 하자. 이렇게 새롭게 규칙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자, 준비. 준비. 먼저 되면 이게 이렇게 서로 하는 거는 앞에 사람이 된다는 데는 확인을 할 수 있어야지 혼자 이렇게 뒤로 나 됐다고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보면서 해야지 아이들이 속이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준비. 고! 살짝만 튀겨주면 아니 이거 안 돼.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어, 어우, 어려워라.
네, 이렇게 됩니다. 어, 그러면 네, 와서 운동, 운동 다섯 개 하고 거기서 이제 하나 가져가시고.
아!
오케이.
아, 이거는 네.
그 사이에, 그 사이에 할게요, 제가. 네. 오케이.
아,
오케이. 형쌤이 다섯 개 하려고.
아,
아, 아닙니다. 선생님이 가서, 예.
아, 아.
그치? 예, 빨리 또 와서 운동 이긴 사람이 다섯 개 하고 가져가시고, 진 사람끼리 또 만나서 또 다시 대결 이어가기.
이렇게는 잘 되는데.
자, 하나 가져가시고 대결 이어가기.
이렇게 너무 잘 되는데.
예, 이렇게 해놓고 혼자서 살짝. 오케이.
하면 된다.
아까 듣을 때 비슷한 동작을 한번 해주세요.
어, 어,
너무 이렇게 회방하는 건 좀 처음 봤어요. 저희, 저희 책상 하나 합시다. 너무 똑같아.
어,
너무 책상이야. 한 바퀴, 한 바퀴 반만 돌기.
나 놓고 가야지.
아, 이거 놓고 가야 돼?
그렇죠, 그렇죠. 아, 너무 좋아, 너무.
아우.
어우, 아, 안 이게, 이게 형성과 관련이
어, 또 졌어. 아,
아, 또 해야 돼?
있어서, 오케이. 되는 친구 와서.
도전.
자, 마지막 한 번만 더 붙겠습니다. 마지막 한 번만.
어렵네요.
마지막 한 번 더 붙으세요.
시작.
예. 자, 여기, 강호쌤이랑, 예, 부장님이랑 붙으세요.
아유, 아유, 그렇게 잘 됩니다. 아,
살짝, 한 바퀴는 한 바퀴 반 정도만 돌리세요. 오, 와우. 이렇게 가져가시고, 자, 운동하시고.
여기서 또 새로운 친구 하나 만나고.
한 번이라도 되라.
자, 그래서 플립컵 운동 챌린지의 여기서의 팁은 이긴 친구가 신체활동 과제를 하고서 한 개, 한 개의 선생님이 정해놓은 뭔가 바둑돌이나 공기 하나를 가져가는 거, 그게 팁이 되겠습니다.
나도 한 번만.
자, 어, 스포츠 스택킹 컵을 활용해서 이런 게임도 해보시기 바랍니다.
한숨만